Hey lovers! 안녕하세요, 박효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너무 흥분했나? <laughs> 너무 질렀나 제가? 네. 안녕하세요, 박효신입니다. 3년 만입니다. 그리고 공연이 시작한 지 1시간 만에 드디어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제가 3년 동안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많았거든요. 뭐냐고요? <laughs> 제가 3년 전에 I Am a Dreamer라는 앨범을 발표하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용어로 꿈콘? 네. 그래서 이번에 럽콘인가요? 꿈콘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의 꿈을 얘기하게 되었고, 그 시간 이후에 저는 되게 작다고 생각했던 그 메시지가, 아, 이렇게 크게, 이게 조금씩 커져서 이렇게 커질 수도 있구나. 나에게도 이렇게 달라지고 커질 수도 있구나. 진짜 그런 신기한 경험을 했어요. 저는 사실 그 7집 앨범이 좀 어떻게 보면 나만의 또 얘기들이지 않을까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는 내가 나의 손을 잡아줘야 될 때였어요. 근데 3년 동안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또 여러분들하고 꿈 얘기를 좀 나누고 그래서 우리의 사랑은 어디 있을까요? 맨날 똑같이 해도 참 좋네요. 그죠? 여기. 그럼 오늘 진짜 여기 있는지 진짜 여기 있는지. 이제 3주의 마지막이잖아요. 오늘 진짜 여기 있는지 끝장을 봐야죠. 처음에 이 lovers라는 공연을 얘기했을 때 이름을 제가 처음에 얘기했는데 반대를 많이 했어요. 이게 좀 되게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좋게 쓰이지 않으니까. 근데 저는 일단 한국 사람이고 영어 잘 모르고 근데 제가 생각했던 의미는 더 한문에 가까웠고요. 그러다가 그러면 그냥 lovers가 아니고 나도 그냥 lovers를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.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한 거예요. 제가 생각했던 lovers는 물론 오늘 이렇게 오신 연인 간의 lovers가 뜨겁죠. 어떻게 이기겠어요. 근데 연인 간의 lovers는 약간 위험한 것도 있잖아요. 네, 정말 뜨겁다가 지금 이 울림은 혼자 <laughs> 남은 <laughs> 외로운 사람의 소리입니다. <laughs> 아니, 진짜 뜨겁다가도 또 정말 아니다가도. 근데 물론 너무 좋지만 저는 그것뿐만이 아니고 어쩔 때 우리 친구 간에 느끼는 사랑 더 클 때 있지 않아요? <laughs> 아니, 저는 그렇고, 나한테 이런 친구가 있구나. 이 친구만 있으면 진짜 살 수 있을 것 같다. 이런 친구? 진짜 그거는 또 되게 다른 lovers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이거 어떻게 말해요? 가족들은. 그죠? 진짜 우리가 어디에 부딪히고 또 부딪히고 또 부딪혀서 돌아보면 그래도 내가 누군가의 품에 안길 수 있다면 그래도 제일 먼저 가족이지 않을까요?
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부모님들, 그리고 부모님들이 자식에게 쏟는 사랑은 저는 정말 위대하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우리 반려견들, 뭐 동물들, 어쩔 때 저도 지금은 하늘에 있지만, 네. <laughs> 하늘에 있지만 저는 맨날 대화하고 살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진짜 그냥 내 동생이었고, 네, 그래서 또 그렇게 쏟는 사랑들, 그리고 지금 여기 우리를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 있겠어요? <laughs> 그쵸. 그래서 이 lovers라는 공연을 처음에 초반에 그 반대에도 불구하고 처음부터 저는 이 제목이 나오자마자 계속 그 다음 주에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했는데 그 다음 주 만나도 돼. 전 lovers. 네. 그래서 아 이게 그래서 아 그럼 부제를 정하죠? <laughs> 막 이런 식으로 설명을 좀 하면 되죠. 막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설득을 했죠. 그리고 또 요새 진짜 여러분들 보면 우리 세상이 간편해졌잖아요. 오늘 마지막 공연이니까. 알았어요. 그 얘기 안 할게요. 오늘 토요일 공연이니까 내일 쉬네요. 저도 쉬어요. 나 내일 정말 바쁘다 하시는 분. 다 내일 괜찮군요. 그럼 우리 그런 의미로 제가 앞에 했던 얘기의 또 의미대로 우리 잠깐 <laughs> 제가 앞에 공연 때 이거 시켰더니 좋아하는 분들도 있는데 되게 싫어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벌써 잡았어? 우리 살짝 옆에 사람 손 한번 잡아볼까요? 혹시 손이 불편하면 옷깃을 잡아도 돼요. 오, 와, 다 잡은 거예요? 와. 자, 그러면 우리 이렇게 손 잡은 채로 살짝 양쪽을 보면서 저를 한번 따라해 볼까요? 우리 오늘 잘 놀아봅시다. 아, 진짜 안 그랬는데 아까 별씨 부를 때보다 지금 더 뭉클해요, 여기가. 그래서 이렇게 왜 무슨 일 있어요? 아니죠. 네. 그래서 이렇게 오래 걸린 시간, 오래 시간을 보낸 만큼 진짜 세상 어디에도 특히 우리 한국에서 있을 수 없는 무대를 만들어 보자. 아, 그리고 혹시 오늘 제 공연 처음 보시는 분들 있을까요? 오, 진짜요? 저 20년 했는데 처음 오신 거예요? 오늘 어디 한번 각오들 하세요. 제가 아주 생각도 못한 홍군형을 내드렸대요. 제가 보통 발라드 가수라고 인식을 많이 하고 계셔서 이게 뭐지 이럴 수 있는데 사실 저는 스탠딩 공연해요. 우리 공연 전에 티저에서 보여드렸죠. 세상에 이렇게 LOVERS 숨어있는 거를 보여드렸었는데 진짜 찾기 힘들었거든요. 정말 영상 만들 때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. 제가 꼭 찾아달라고 그랬거든요. 그렇게 진짜 찾아온 거예요. 그래서 그 6개 단어들의 우리 스탠딩 석을 준비를 했죠. 뜨겁게 놀아보려고. L 어딨죠? L? <laughs> 안녕. 오늘 되게 소리가 어마어마하네요. O 어딨죠? O?
와, 안녕. V. 와, E. 오, 안녕. R. 와, 안녕. S. 오, 안녕. <laughs> 그리고 17. 오, 27. 예. 아니, 처음 듣는 소리들이 나오고. 와, 제가 3주 동안 공연하면서 약간 지금은 뭔가 기분 좋은 비명? 막 새가 아침에 너무 기분 좋아서 막 짖는 듯한 느낌? 와, 진짜 오늘 정말 좀 지쳤는데요? 벌써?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지금 파이팅이 넘치시는 것 같아가지고. 그리고 선물 잘 받으셨어요? 이게 이 팔찌가 사연 많은 팔찌예요. 아니 어떻게 다 알아요? 이거? 아 진짜 참 기분은 좋다만 오늘 참 억지로 얻어낸 것 같아요. 아니 제가 이 팔찌 여러분들 다른 공연장 가면 좀 봤죠? 비슷한 거. 근데 컨트롤하는 거 못 보셨어요? 하긴 다른 공연장은 다 팔더라고요.
그래서 저는 이 LED 팔찌를 우리나라에서 제가 제일 먼저 시작했거든요. 그 이후로 엄청 쓰더라고요. 그러다가 되게 많아지고, 근데 이제 그쪽은 다른 데서 막 팔더라고요. 저 한 번도 팔아본 적이 없어요. 앞으로도 그럴 거고. 이거 뭘 팔아요? 나눠드리면 되지. 아니 좀 공연장이라고 해서 막 다 사야 되는 게 아니고 왔는데 막 선물 있으면 너무 좋잖아요. 원래는 사실 이거 얘기해도 되나? 처음에 1년 이 기획할 때 이 팔찌는 당연하고 원래 못했으니까 얘기하기 좀 민망한데, 원래 저는 이렇게 사탕을 준비하려고 그랬었어요. lovers 사탕. 그래서 그냥 맛은 같은데 거기에 감정들을 써놔가지고 여러분들 오늘 왔을 때 어떤 감정에 따라 그거 먹고 기분 좋게 시작하라고 원래 사탕을 진짜 밀고 있었거든요, 제가. 근데 이게 하필 지금 너무 여름이라 좀 문제가 많아가지고 언젠가 할 거예요. 다른 데 얘기하지 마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 것도 생각하다가 팔찌만 드렸는데 마음에 드세요? 이게 하도 따라하다 보니까 이번에 저희가 저희만의 색깔로 좀 팔찌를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게 진짜 이렇게 개발진들이 연구해서 같이 만들었어요. 그래서 거기 보면 안에 이렇게 광섬유가 들어있는 거거든요. 그리고 또 너무 딱딱한 거보다 이렇게 좀 부드러운 게 여러분들 오래 차고 있을 때 편할까 봐.
근데 이제 이게 광섬유고 막 디자인 신경 쓰다 보니까 조금 불량도 있을 수 있고, 생각보다 이 녀석이 왜 이렇게 빨리, 왜 빨리 눈을 감았지? 이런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근처에 하나 더 달라고 하세요. 네. 진짜 오늘 하나 더 달라고 하세요. 그럼 꺼진 분들에 한해서 더 드릴 거예요. 그렇다고 일부러 막 빼놓지 말고요. 그래서 제가 이게 이름을 못 줬어요. 메리엘? 제가 후보를 두 개 드렸었거든요. 고메뜩에서. 떼찌랑 메리엘 이렇게 드렸는데 메리엘 할까요? 저 억지로 시키는 거 아닌데. 진짜요? 일단 사실 저는 떼찌가 진짜 마음에 들었었는데 진짜요. 안찬석 너 때문에 너가 떼찌 그래가지고. 없어요? 아, 나 혼자 얘기했네. 아, 그래서 떼찌? 그러다가 야, 근데 서봐, 귀엽고 좋은데 야, 박스에다 떼찌 이렇게 그거 좀 너무 약간 비속어 같기도 하고 그렇지 않냐. 그래서 그러면 이름은 어떻게든 하나 정하자. 그러다가 이제 그냥 수줍은 마음에 제가 메리엘 이렇게 얘기하게 됐던 건데, 어쨌든 용어로 쓰는 건 메리엘이라고 하고 뭐 떼찌라고 해도 되고, 뭐 보니까 뭐 메리 떼찌도 있고 때리엘? 이런 게 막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건 차차 정리합시다. 네. 일단 오늘 즐겁게 우리 놀아보고요. 우리 봤죠? 움직이는 lovers 밴드가 오늘 우리의 이 모든 시간을 정말 아름다운 음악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
우리 오늘 저와 그리고 우리 lovers 밴드 그리고 여기 계신 스태프분들, 관객 여러분들 모두가 모두가 연인이 돼서 한번 즐겨봅시다. 그래서 그런 의미로 첫 곡으로 저는 꼭 연인이라는 노래를 꼭 부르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.